안녕하십니까. 4.15 국회의원 선거 예비후보자 정책대담 시간입니다. 저는 사회를 맡은 포항기자협회 김재훈입니다. 이 시간은 총선에 출마한 예비후보자들의 정책과 주요 공약들을 들어봄으로써 어떤 후보가 포항의 새로운 일꾼으로 알맞은지 시민들이 직접 판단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녹화로 진행되는 이번 대담은 포항기자협회 8개 언론사와 신문 지면, 유튜브, 페이스북 등 SNS에도 동시에 송출됨을 알려드립니다. 이번 시간에는 포항남 울릉 미래통합당 예비후보로 출마한 김순견 예비후보를 모시고 정책과 주요 공약에 대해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후보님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십니까.
네. 먼저 이번 총선에 임하시는 각오부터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저는 포항 남구 울릉군에서 한 번도 지역을 떠나지 않고 또 당을 꿋꿋이 지켜온 미래통합당 예비후보 김순견입니다. 예, 저는 이순신 장군이 마지막 명량해전에 임하는 그런 각오로 이번 선거에 임하게 되었습니다. 12척의 배를 가지고 일본의 함선과 싸우는 이순신 장군이 그 착잡한 마음을 저는 이번 총선에서 느낄 수 있습니다. 저에게는 포항을 발전시킬 수 있는 7개 공약이 있습니다. 이 7개 공약을 당선되어서 포항의 발전과 또 미래의 포항을 위해서 정력을 다 쏟을 마음으로 이 자리에 섰습니다.
네, 그 어려움에 빠진 지역 경제를 살리시겠다는 일념으로 이번 총선에 임하시겠다는 말씀이었던 것 같습니다. 다음 질문으로 지금 말씀해 주신 대로 이제 후보께서는 지역에서 오랫동안 활동하셔서 많은 분들이 또 알고 계시기는 합니다만 본인을 유권자분들에게 직접 소개하신다면 어떻게 소개를 해주시겠습니까?
예, 모든 국회의원이 출마를 하기 위해서는 완벽하게 그리고 철저하게 준비해서 나오는 것은 당연한 그런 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여러분들도 잘 알고 계시지만은 철강산업단지에서 3교대 근무를 했던 여러분들과 같은 이웃입니다. 17년 반 동안 철강산업단지에서 근로자로 일을 하다가 이제 정치를 하면서 지역을 좀 바꾸고 세상을 좀 바꿔보자는 뜻으로 95년도에 풀뿌리 민주주의가 막 시작될 때 무소속 도의원으로 정치에 입문을 했습니다. 경상북도 도의원을 두 번 지내고 또 중앙정치 무대에 인맥을 좀 쌓고자 하기 위해서 그 당시에 새누리당 중앙당 부대변인을 역임하면서 많은 사람을 사귀게 됐습니다. 그리고 사회적 경험으로는 한국전력기술 상임감사와 경상북도 경제부지사를 역임하면서 많은 경험을 쌓았습니다. 그래서 저는 한 번도 이 지역을 떠나지 않고 또 직전 당협위원장으로서 공천에 탈락했지만은 당의 화합과 그리고 선당 후사의 정신으로 탈당하지 않고 지역에서 꿋꿋하게 우리 미래통합당을 지킨 어떤 면으로 보면 진짜 진성당원입니다.
네. 여러 가지 말씀을 해주셨는데 포스코 산업 현장에서 이제 3교대로 일하셨던 분이다. 이게 포항 시민의 한 사람으로서 상당히 마음에 와닿는 부분인 것 같은데요. 다음 질문으로 이번 선거에서 주요 공약과 자신만의 차별화된 전략 있으신 말씀해 주십시오.
예, 제가 경상북도 경제부지사를 마치고 고향으로 돌아왔습니다. 예, 저의 경험을 포항을 위해서 어떻게 좀 활용하면 가능할까, 또 그것이 현실적으로 접근할 수 있을까라는 부분을 많은 분들과 상의를 했습니다. 그래서 포항 희망경제 포럼을 만들어서 포항의 현실에 대해서 정확하게 진단을 하고 거기에 맞는 해법을 제시해야만이 우리 포항이 발전할 수 있다는 것을 느끼고 포항 희망경제 포럼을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포항이 갖고 있는 문제 중에 하나가 포항의 남구와 북구가 너무 기울어진 운동장같이 불균형적으로 발전되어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었고요. 또 하나는 포항 경기가 너무 침체되어 있다. 그러면은 포항의 신성장 동력을 확보해야 되는데 어떻게 해야 되느냐라는 고민에 빠졌습니다. 그래서 외부의 시각으로 포항을 진단하는 것이 필요하다 해서 2019년 8월 달에 8월 달부터 준비하고 9월 달에 대학 교수들을 초빙해서 세미나를 가졌습니다. 거기에서는 엄청나게 많은 포항의 문제와 현실적인 그런 해법이 드러나게 됐습니다. 그리고 또 지역에 있는 상인들, 소상인, 그 다음에 영세 자영업자들하고 만나다 보니까 아, 지역 경기가 엉망이다. 이렇게 해서는 살기가 힘들다. 그렇게 해서 민간 연구단체로서는 최초로 경제에 대한 실태 파악을 하고 그 결과를 보고 충격적인 사실을 발견을 했습니다. IMF 때보다 포항 경기가 더 어렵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그 해법을 찾기 위해서 지역민들 속으로 속으로 파고들면서 그분들과 많은 대화를 나눴습니다. 그래서 해법을 찾은 것 중에 하나가 남구와 북구가 불균형적으로 발전되어 있지만 남구에는 산업단지에 공단이 많이 되어 있지만은 도시의 근간이 되는 시설이 하나도 없고 그런 여유 부지가 없다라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마침 지금 전국적으로 문제가 되고 있는 군공항 소음 보상법이라는 것이 2019년도에 통과가 됐습니다. 그리고 군 부대 이전에 관한 특별법이 2013년에 제정되고 2019년도에 다시 개정이 됐습니다. 그렇게 해서 군부대가 시내 한 중심에 있었던 것을 외곽으로 빼내는 작업이 전국의 16개 공항을 필두로 해서 서서히 진행되고 있고, 최근에는 대구 K2 공항이 군위와 의성 쪽으로 가는 것이 결정이 됐습니다. 그리고 수원공항, 광주공항도 이제 그쪽 광주 시민과 수원 시민들이 공론화를 시작을 했습니다. 그럼 우리가 지금부터 그거를 시작을 해야 되겠다. 그럼 포항에 있는 도시 공간을 전체적으로 재배치를 하게 되면은 남구의 불균형적인 발전을 해소할 수가 있다라는 것을 기착을 했습니다. 그래서 포항공항과 군부대를 외곽으로 이전해서 고도 제한이 풀리면서 오천, 청림, 동해, 제철동에 40층 이상 고층 아파트를 지을 수가 있고, 지금까지 철강공단이 문제가 되었던 고도 제한, 이게 풀림으로 인해서 기존의 철강공단의 투자가 가속화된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군공항과 군부대가 이전하게 되면은 여의도 면적의 4배에 달하는 후적지가 발생되게 됩니다. 여기에 신도시를 우리가 개발하게 되면은 남구의 행정의 중심이 되고, 여기에다가는 청년 창업센터를 설립하고 유명한 호텔을 유치해서 글로벌 교류를 할 수 있는 그러한 발판이 되고, 문화, 예술, 체육의 또 메카도 되고, 교육의 중심이 되고, 연오랑 세오녀의 테마파크와 청포도 기념관 등을 만들 수 있습니다. 특히 교육 부분에서는 열악한 부분까지를 보강할 수 있다는 것을 말씀을 드리고요. 그 다음에 저희들이 그 포항을 발전시키는 데는 대단히 토목공사를 자꾸 생각하는데 예산을 별로 들이지 않고 할 수 있는 부분, 우리가 가지고 있는 강점이 있습니다. 호미곶에서 동해 면으로 오는 길이가 약 15km 정도의 해안선이 있습니다. 여기에 해안형 관광 모노레일을 건립을 하게 되면은 싱가포르의 바탕섬이라든지 정동진역 일대를 개발한 것과 같은 효과를 누릴 수가 있다. 그래서 그곳에 서너 곳의 역세권을 개발하게 되면은 국민 관광지로 각광을 받을 수 있다라는 것을 생각을 했고요. 또 하나가 있습니다. 포항은 전국이 가지지 않은 강점이 있습니다.
대전과 포항이 비슷한 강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대전에는 카이스트와 같은 세계적인 대학이 있습니다. 포항에는 포스텍이 세계적인 대학입니다.
네.
대전에는 연구단지가 있습니다. 포항에도 지곡밸리에 엄청난 연구단지가 있습니다. 그러나 대전이 못 가진 것을 한 가지를 더 가지고 있습니다. 그것이 산업단지입니다. 그래서 포항을 포항공대와 지역의 산업단지와 그 다음에 연구단지를 결합을 하게 되면은 제4차 산업의 중심지역으로 포항을 만들 수가 있다.
네.
그래서 이 장점을 살리면은 우리 포항은 희망이 있고 무궁무진한 발전이 가능하다는 것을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네. 그 포항공항하고 해병대 이전 계획 말씀해 주셨고, 그 다음에 호미곶에서 동해면에 이르는 해변 쪽에 모노레일을 깔아서 관광 벨트를 조성하시겠다 하는 부분이 상당히 관심이 있어 보입니다. 그리고 다음 질문으로 가서 우리 이제 이번에 출마하시려고 하는 지역구인 우리 포항 남 울릉 이쪽 지역의 가장 큰 현안은 무엇이라고 생각하시는지, 그리고 그에 대한 해결 방안은 무엇이라고 생각하시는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지금은 포항에서 남북을 떠나서 몇 년 전에 일어났던 포항 지진 문제, 이 문제는 어떻게 하든지 해결을 해야 될 과제입니다. 남구에 있는 국회의원이든 북구에 있는 국회의원이든 같이 힘을 합해서 해결해야 되는데 지금 기본적인 포항 지진 특별법이 통과가 됐습니다. 좀 미흡하지만은 그 미흡한 포항 지진 특별법의 후속적으로 시행령에 포항 시민들의 생각과 염원을 담아서 제2의 포항을 건설하는데 초석이 되게 해야 되겠다는 것이 가장 큰 지금 현안 사업이고요.
네.
두 번째는 오천의 SRF 문제가 몇 년 동안 6만 5천 읍민들의 그 갈등의 어떤 소재가 되고 있고 남구 시민들의 환경권에 대한 여러 가지 문제를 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천에 있는 생활 폐기물 에너지화 사업에 대해서 우리가 민, 관, 그리고 대학, 사회단체 같이 힘을 합해서 여기에 대한 연구를 하고 토론을 하고 해법을 제시해야 되겠다는 것이 두 번째고요. 세 번째로는 해병대와 같이 이 항공대가 설치가 됐습니다. 창설이 됐습니다. 해병 항공대의 소음 문제로 인해서 또 오천 주민, 동해면, 면민, 그 다음에 그 청림, 읍민, 또 제철 동민 모두가 지금 갈등에 쌓여 있기 때문에 이 소음 문제를 어떻게 하든 해결해야 되겠다는 것이 하나 있고요.
또 지금 남구와 북구가 조금 갈등을 느끼는 부분 중에 하나가 도시 중심에 있는 시외버스 터미널과 고속버스 터미널을 북구에 있는 달전으로 옮기는 것이 몇 년 전에 결정이 됐습니다. 그래서 실질적으로 옮겨가지도 못하고 현 위치에서 어정쩡하게 돼 있는데 이것을 빨리 현 위치에다가 현대화 사업을 통해서 제 기능을 발휘하도록 하는 그 일이 남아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울릉도 문제입니다. 울릉도에는 크게 세 가지가 지금 현안으로 걸려 있는데요. 여객선의 선령이 다해서 이제 이거를 대체할 수 있는 여객선을 들여와야 되는데 그것을 건립하는 데는 최소한 2, 3년이 걸린다. 그래서 2, 3년 전에 해결할 수 있는 시급한 방법은 668톤 밖에 되지 않는 엘도라도라는 작은 배를 가지고 수송을 하게 되면 관광객이나 또 울릉 국민들에 대한 생활권을 보장해 줄 수 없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여객선의 선령을 좀 늘릴 수 있는 방법을 해수부와 우리가 협의를 해야 되는 부분과, 그다음에 울릉도 저동에는 우체국이 지금 돼 있는데 폐쇄 위기에 놓여 있습니다. 적자로 인해서 이것을 다시 제 기능을 발휘할 수 있도록 하는 방안을 생각을 해야 되는데, 얼마 전에 울릉도에 있는 군의회 의원들과 그다음에 이장들, 그다음에 사회단체 리더들이 저희 사무실에 왔었습니다. 정 안 되면은 사설 우체국이라도 만들어서 우체국의 기능을 살리자라는 그런 말씀을 드렸고요. 그 다음에 울릉도는 포항과 뛸래야 뛸 수 없는 생활권이 그대로 이렇게 결합되어 있는 하나의 일체된 몸이라고 해도 과언은 아닙니다.
네.
그런데 이제 선거구가 포항 남구에서 떨어져서 울진, 영양, 봉화, 영덕 쪽으로 이것이 붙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저는 생활권을 보장하는 포항시 남구에 그대로 존치하는 것이 맞다라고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것이 지금 제가 말씀드렸던 7가지, 포항의 4가지, 울릉도의 3가지 가장 문제가 되는 현안이고 시급히 해결해야 될 사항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그렇게 여러 가지 사업을 많이 말씀해 주셨는데, 근데 이제 그렇게 사업을 추진하시려면은 돈, 뭐 사업비가 많이 필요할 것 같은데요. 이게 뭐 중앙정부의 도움 없이 이렇게 가능하겠습니까?
예, 우리가 어떤 사업을 하더라도 가장 기본이 되는 것은 우리가 그 법이 제정이 되고 그다음에 정책을 입안을 하고 정책을 집행하기 위해서 예산이 수반이 돼야 됩니다. 근데 가장 문제가 되는 예산 수반에서 중앙정부에다가 손을 내밀고 도에다 손을 내밀고 또 시가 가지고 있는 재원을 거기다 투입을 해야 되는데 그렇게 되면은 어떤 사업이든 못할 사업이 없습니다. 말 그대로 지켜야 될 공약이 아니고 허공에 또 있는 그런 공약으로 지금까지 많은 후보들이 그렇게 외쳐왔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20년, 30년 중장기적인 계획에 의해서 가는 것은 예산 확보를 좀 느리게 해도 되지만은 현실적으로 예산을 투입을 해서 재원 조달을 할 수 있는 부분이 얼마든지 있습니다. 조금 전에 얘기했던 포항 공항과 군부대 이전을 하게 되면은 그 후적지를 개발하는데 여의도 면적의 4배에 달하면은 거의 포스코가 가지고 있는 270만 평에 달하는 광활한 그 넓은 땅이 비어 있게 됩니다. 그걸 어떻게 해야 되느냐? 우리가 기부대 잉여 방식으로 하게 되면은 후적지의 땅을 팔고 그 땅을 팔았는 걸 가지고 군부대는 이전을 하게 되면은 돈을 들이지 않고 얼마든지 그 후적지 개발을 할 수 있다는 것이고요. 또 하나는 해안형 관광 모노레일을 설치를 하는데 약 15km 정도 됩니다. 800억에서 한 1200억 정도 들어가는 이 돈은 중간에 세 군데 내지 네 군데의 중간에 역세권을 형성을 해서 거기에 휴게소 또는 펜션 등을 지어서 거기서 나오는 우리 그 이익금으로 얼마든지 그 재원을 조달할 수가 있다. 그래 되면은 열악한 지방 재정을 가지고도 충분히 두 개의 사업은 당장 내일이라도 시행할 수 있는 우리 포항의 좋은 사업이라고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그리고 이제 후보님 그 평소에 그 유치원하고 이제 어린이집에 상당히 관심이 많으신 걸로 알고 있는데요. 지금 후보님 같은 경우에는 아직 손자 손녀도 없으신 걸로 제가 알고 있는데 이렇게 유치원하고 어린이집에 이렇게 관심을 가지시는 이유가 있습니까?
예, 지금 큰 딸내미가 딸이 있고 그다음에 아들이 있고 그다음에 이제 늦동이 이제 대학교 2학년생이 있습니다. 근데 요새 가장 문제가 되는 것이 애들이 장가가고 시집 가는데 문제가 되는 것이 자식을 낳아서 어떻게 이거를 보육을 할 것인가가 가장 큰 문제고 집 문제는 크게 자기들이 대두가 되지 않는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육아 문제와 또 유치원 어린이집 문제가 가장 개들인데는 젊은이들인데는 가장 큰 문제라고 하기 때문에 그것은 저희들 자식들하고 대화를 나누면서 결혼에 대한 부분에 협의를 하다 보니 결국은 이 부분을 더 관심을 가져야 되겠다고 생각을 했고요.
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한 대책으로는 도교육청과 이미 한번 접촉을 해봤고요.
네.
오천 지역에 단설 유치원을 설치를 해서 이 부분을 어느 정도 좀 해소해야 되겠다라는 부분까지, 또 유치원과 유아원이 가지고 있는 문제는 얼마 전에 그분들하고 간담회를 통해서 아, 현실적으로 너무 어렵구나.
네. 네.
국가에서 지원하는 예산은 크게 많지 않은데 요구하는 사항이 너무 많고 작은 예산을 가지고 그분들이 너무 고생을 하고 있구나. 이 부분을 어떻게 하든지 지방 재원을 투입을 해서라도 유치원과 유아원을 우리가 더 육성을 해야 되겠다는 것을 뼈저리게 느꼈습니다.
네. 네. 말씀 중에서 이제 오천 지역에 이제 단설 유치원 설치를 고려하겠다는 도교육청 쪽에서 긍정적인 답변을 받았다, 이런 말씀을 해주셨네요. 그리고 이외에도 우리 후보님께서 가시는 특별히 관심 가지시는 분야, 어떤 분야가 있으실까요?
예, 포항은 다른 어떤 지역보다도 한 산업에 목을 메고 있습니다. 철강 산업에 목을 메고 있기 때문에 이것을 한 부분으로 집약되어 있는 산업을 다른 쪽으로 다변화하지 않으면은 철강 경기가 불경기가 왔을 때 이걸 헤쳐나갈 방법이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국회에 들어가게 되면은 두 가지 법안을 만들어서 포항의 현실적인 부분을 해소해야 되겠다는 겁니다.
네.
제일 첫 번째 해야 될 부분이 포항 주력 산업 구조재편 지원법입니다.
네.
이것은 뭐냐 하면은 기존에 있는 철강 산업이 더 경쟁력을 갖게 하는 것입니다.
네.
설비를 신예화시키고 공정을 단순화시키는 데 들어가는 비용을 국가와 지방자치단체가 부담함으로 인해서 생산성을 높이고, 생산성을 높임으로 인해서 가격 단가가 다운되고, 그렇게 함으로 인해서 포항의 철강 경기가 일어나게 하는 기존의 것을 살리면서, 또 하나는 산업전환도시 지원에 관한 법률을 만들어서 철강 부분이 아닌 다른 부분이 산업이 포항에 들어오게 하는데 유인책으로 쓸 수 있는 법을 제정하게 되면은 앞으로 철강 산업이 침체기에 가고 그때 그 산업을 대체할 수 있는 산업이 보완을 할 수 있지 않겠느냐.
네.
그래서 국회에 가게 되면은 두 개의 법안은 가장 시급히 가장 빨리 제정하고 싶다는 것이 제 개인적인 바람입니다.
네, 알겠습니다. 지역의 이제 주력 산업인 철강 산업을 위한 지원 관련 법을 만드시겠다, 이제 그런 말씀이신 것 같은데, 끝으로 우리 지역 주민들에게 하고 싶으신 말씀이 있으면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포항 시민 여러분, 울릉 군민 여러분, 미래통합당 예비후보 김순견입니다. 흔들림 없이 우리 당과 20년을 지내왔습니다. 우리 지역 주민들과 평생을 함께 해온 저 김순견입니다. 저는 경상북도 경제부지사와 한국전력기술 상임감사를 지내면서 많은 경험을 쌓았습니다. 조국 장관 사태 때는 황교안 대표에게 힘을 걸어드리기 위해서 아내와 함께 동반 삭발도 했습니다. 이제 간곡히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20년 동안 변함없이 이 지역을 지키고 당을 지켜온 저 김순견에게 이제 꼭 한번 기회를 주십시오. 우리 지역민들과 함께 힘을 합해서 이번 총선에서 압승을 거두고 또 우리 미래통합당이 대체정당으로서 정권 재창출을 하는데 저의 온 몸을 던지겠습니다. 포항시민 여러분, 울릉군민 여러분, 여러분들의 선택이 포항시와 울릉군의 미래의 변화의 초석이 될 것으로 저는 확신을 합니다. 여러분, 저 김순견을 믿고 한번 밀어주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포항의 새 일꾼을 선택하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습니까? 이것으로 4.15 국회의원 선거 예비후보자 정책대담 김순견 예비후보자 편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